그렇게 하루 종일 윗몸 일으키기 하는데도 거의 끝날 때쯤 이제 이렇게 상의를 탈의를 해봐도 복근이 없는 애들이 있어요. 안녕하세요, 준트입니다. 많은 분들이 우리 복부 운동, 복근 만드는 운동을 할 때 이렇게 등을, 복부를 말아서 꽉 조이죠. 자, 이 동작을 할 때 이제 크런치, curl-up, sit-up 등 이렇게 복부를 마는 운동을 할 때 복부만 운동이 되는 게 아니라 어떤 분들은 여기 고관절, 허벅지와 골반이 접히는 부분, 이 부분이 많이 땡기거나 또는 허벅지 앞쪽 부분 근육이 더 아픈 분들도 계실 겁니다. 분명히 계실 거예요. 자, 그 이유는 우리 복부를 말 때 이제 복부 상체가 하체에 가까워질 때 복근뿐만이 아니라 고관절 굴곡근이라고 하는 근육들도 다 쓰이기 때문인데요. 자, 예를 들면 요추에서 시작해서 이제 대퇴골로 이어지는 장요근, 골반을 통과해서 대퇴골로 갑니다. 자, 또는 골반에서 시작해서 무릎까지 가는 대퇴직근 등 이렇게 길다란 골반부터 또는 여기 요추, 복부부터 이렇게 허벅지 뼈까지 이어지는 그런 근육들이 작용을 합니다. 자, 그런 과정에 있어서 복부보다도 거기에 힘이 더 들어가게 되면 이제 복부에 정확한 자극을 줄 수가 없게 되기 때문에, 자, 오늘은 제가 그러한 고관절 굴곡근들의 개입을 다 배제시키고 오로지 복부에만 힘이 들어가는 자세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바로 얀다 싯업이라는 건데요. 제가 이 의자를 갖다 놓은 이유가 있습니다. 이 정도 높이의 의자나 짐볼이 있으면 좋아요. 저희 집엔 짐볼이 없기 때문에 이 의자로 대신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얀다 싯업은 우리가 보통 sit-up, curl-up을 할 때 자, 이렇게 무릎을 세워서 상체를 내려놓고 양손을 깍지 껴서 머리 뒤로 가져가죠. 자, 우리 이 상태에서 턱끝을 당겨주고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머리부터 그대로 말아서 복부에 힘 주면서 시선 배꼽 바라보면서 복부를 꽉 조입니다. 자, 우리 이렇게 하면 보통 하복부보다도 여기 위에 있는 복부 근육이 꽉 조이 수축이 되게 돼 있어요. 자, 이 상태에서 천천히 마시면서 내려가고, 자, 또는 우리 일반적으로 우리 윗몸 일으키기를 할 때는 이제 어딘가에 발을 걸어놓고 또는 sit-up판에 발을 걸어놓고 자, 끝까지 올라와서 복부 수축을 합니다. 자, 이렇게 curl-up보다 더 많은 가동 범위로 올라오기 때문에 여기 고관절 부분과 허벅지 근육에 힘이 많이 쓰일 거예요. 복부 근육을 키우기 위해서는 이런 고관절 굴곡근을 배제시키고 얀다 싯업을 해주면 좋습니다.
자, 이렇게 두 다리를 종아리까지 다 얹어주시고요. 자, 이렇게 엉덩이를 바짝 당겨서 무릎이 직각이 되면 더 좋아요. 자, 편안하게. 자, 이거보다 조금 더 높으면 좋았을 텐데 조금 낮으니까 그대로 이렇게 내려놓고, 자, 중요한 건 허벅지랑 허벅지 아래로 힘이 들어가지 않게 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양손 깍지껴서 똑같이 curl up 갈게요. 팔꿈치 모으지 않고 활짝 열어놓은 상태에서 턱끝 당기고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머리부터 들어 올릴게요. 자, 그대로. 자, 시선 배꼽 바라보고 복부 꽉 조이고 마시면서 내려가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다들 얀다 싯업 다 잘 따라해 보셨나요? 자, 앞으로도 집에서 운동하실 때 싯업판에서 하는 것도 나쁜 건 아닙니다. 고관절 굴곡근도 같이 운동을 해주시면 좋긴 하지만 자신이 조금 더 복부에 집중해서 운동을 하고 싶다, 더 복부에 자극을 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얀다 싯업을 추천드릴게요. 네, 여담으로 하나 말씀드리자면 저는 이제 체대를 졸업을 했는데 체육대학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우리 실기시험이 있습니다. 그 실기시험 종목에 대부분 학교들이 윗몸 일으키기를 포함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윗몸 일으키기를 대부분의 우리 체대 나온 학생들은 다 해봤을 겁니다. 그 1분에 몇 개 기록을 위해서 죽어라 땡겼을 거예요. 하루에 1000개, 2000개, 3000개까지 땡겼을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로 그랬고요. 자, 근데도 그렇게 하루 종일 윗몸 일으키기 하는데도 거의 끝날 때쯤 이제 이렇게 상의를 탈의를 해봐도 복근이 없는 애들이 있어요. 제 생각에는 그 친구들이 아마 복부의 복근보다도 고관절 굴곡근을 많이 써서 윗몸 일으키기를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아마 그 당시에는 또 저희가 복근 만들려고 윗몸 일으키기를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얀다 싯업도 모르기도 했고 그냥 죽어라 땡긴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럴 수 있는데, 그만큼 우리 상체를 이렇게 말아 올리는 동작에서, 복부를 수축하는 동작에서 복근보다도 고관절 굴곡근이 많이 쓰인다는 것을 입증하는 것이죠. 저도 마찬가지로 그때 당시에 이 허벅지가 접히는 이 고관절 부위가 가장 땡기고 아팠었고, 두 번째로는 이 허벅지 앞쪽 근육이 많이 땡겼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복부는 전혀 땡기지 않는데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적은 개수를 하더라도 정확히 복부에 자극을 주기 위해서 이 얀다 싯업을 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